안녕하세요. 저는 AfreecaTV 비제이 라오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먹을 거는 허니콤보랑 웨지감자 아까 제가 박력 있게 이렇게 뻥 부어놨거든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보지짱짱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우리 칠백 분 넘게 보시는데 추천과 질차 좀 해주세요. 음, 이거 머스타드 소스에 찍어 먹어야 맛있더만. 얼리지마 씨발님께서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야, 중계방 채팅방 다 보고 있거든요 지금. 너네가 자꾸 개념 없게 채팅 치니까 얼린 거잖아 병신아. <laughs> 매니저 간부님들이래. 음. 야, 머스타드 추가했어요. 우리 팔백 분 정도 계시는데 모바일 분들 터치하시고 오른쪽 상단위에 따봉 버튼, 이거 추천이거든요. 추천 한 번씩만 해주세요. 이거 밑에 보이지? 즐겨찾기 하시면 비제이 힘이 됩니다. 나한테 힘 좀 되게 즐겨찾기 좀 해주라. 생방송 열 시니까. 니가 더 병신네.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음. 일단 개조아님보다는 얼굴이 좀 잘생겼어요. 나? 열여덟 살인데? 야무지네요, 맛이. 적당히 얼려 시님께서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알아서 풀어줄게. 특별히 풀어준다. 풀기, 녹이기. 됐지? 다 볼게, 이제. 나 열여덟 살이라고 두 시 오십삼 분아. 응? 음. 얼려봐? 야, 중계방에서 얼리래. 응. 맛있겠네. 맛있지, 당연히. 음. 뭐, 야, 지금 대기 중이라 써있어요? 음. 대기 중이라 써있어, 지금? 방제 대기 중이라 써있어요? 매너, 매너 채팅 요호님께서 여섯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음, 팔백 분 정도 계시는데 추천과 즐겨찾기 좀 해주세요. 아, 진짜 대기 중으로 돼 있어? 잠깐만요. 왜 그러지? 거의 극혐이네요. 어... 됐다. 오케이. 됐죠, 이제? 됐어요, 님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미느마 녹여줘님께서 한 개 감사합니다. 알았어, 녹여줄게. 이제 까불지 마, 얘들아. 중계방 얘들아, 좀 깝치지 말자. 채팅방 다 보고 있거든? 어, 좀 까불지 맙시다, 여러분들. 예. 우리 칠백 분 넘게 보시는데 추천과 절차 좀 해주세요. 팔백 일? 팔백 일은 모르겠고, 이제 일월 삼십일일? 일월 삼십일일 날 저 이 주년 방송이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예. 뭐야, 어디가 앞이고 어디가 뒤야.
여기 개삘이다. 추천 좀 해주세요. 남이는 뭐 폰 바꾼 걸, 바, 폰이요? 아이폰으로 바꿔. 어, 요즘에 아이폰으로 많이 바꾸더만 사람들. 야, 근데 아이폰이 좋냐? 나 아이폰 어려워서 못 써먹겠던데? 어, 진짜 아이폰은 어려워서 못 써먹겠어. 아이폰이 좋아요? 예? 아이폰이 좋아? 아, 우리 요은, 우리 혜연 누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생방이냐고요? 네, 생방이죠. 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맛 섬세하게 설명해달라고? 일단은 맛을 설명, 설명해줄게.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음. 음. 발가락 빨아는 기, 발가락 빨아주는 기분이에요. 음. 중계방 이래서 안 돼. 응? 계속 고래 잡아줘. 그러면 어떡하냐. 다시 얼려요? 알았어, 얼려줄게요. 음. 얼려줄게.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팔백 분 정도 계시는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허겁지겁 먹어보냐고? 뭐라고 먹어보라고? 야, 니 따까리냐? 싫어 임마. <clears throat> 요미님 감사합니다. 네, 우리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좀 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나도 좀 매직 안 했어요. 고데기 한 거야, 고데기. 깨끗이 안 먹냐고? 나 존나 깨끗이 먹고 있는데요? 음. 음, 맛있구만. 이익 남냐고? 철구 보급 라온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음, 짱짱이가 우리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중계방 했네? 짱짱이가 있으면 중계방 풀어주고 싶은데. 음. 우리 팬들끼리 있으면 좀 중계방 채팅방을 좀 풀어주고 싶은데. 풀어줄까? 네, 생방이에요. 음, 열여덟 살이면 애들이 아지트처럼 집 쓰지 않음? 저는 그런 새끼들 다 잘랐죠. 음, 대준하는 새끼들. 풀어줄까, 일단? 중계방에 기회를 드릴까요? 누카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먹을래? 한 개만 주자. 일로와. 잽싸네, 우리 아로기. 미느마 노교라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얘 뭐 먹냐? 야, 내 발가락 빨지 말라 했지, 너. 어? 형아가 그거, 초코가 자꾸 내 발가락을 빨아. 난 발가락이 성감되거든. 얘 때문에, 강아지 때문에 고추설빌이에요. 예. 사랑 음식 주지 말라고? 왜 성질이야, 근데. 어? 알았어? 성질 내지 마. 아, 그래요? 호에 저 새끼 강태 좀요. 예.
우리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좀 해주세요. 얘들아, 중계방 녹여봐라. 어떻게? 응? 마지막 기회를 줄까 말까? 이번에 한 번만, 중계방분들 이번에 한 번만 더 욕하면 나 이제 또 중계방 다시 올릴 거야. 알았어? 응, 채팅방 다 보고 있거든? 봐봐, 다 보고 있거든요? 음. 마지막 기회를 주지. 이제 한 번만 또 욕하면 이제 얼릴 거예요. 오케이? <laughs> 크크크 아니요. 저 왼쪽으로만 씹어요, 원래. 음. 음, 좋구만. 소스 머스타드요. 안 되겠네. 중계방 얼려야겠다, 이제. 음, 더 이상 여러분들에게 자비란 없습니다. 음. 우리 여러분들 열두 시 넘었는데 우리 팔백 분 정도 계시는데 추천과 즐겨찾기 좀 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아롱아, 씨, 형 쫓겨난다, 임마. 아, 맞다. 콜라 왜 안 먹냐고 하시는데 감사합니다. 뒤져. 조용해. 아, 좋아요. 음. 조용해. 조용해. 음. 애완동물한테 그딴 말 했냐? 말도 못하는데. 뭐라노. 음. 문 좀 열게요. 아. 야, 너네 오늘 비 왔어요? 님들 오늘 비 왔습니까? 여러분들? 강아지도 그거 하냐고? 근데 우리 집 강아지는 그, 그런 게 있어. 우리 집 강아지는, 아롱아 조용해봐. 응. 비, 비 왔어요? 나 비 왔는데, 오늘, 오늘? 응. 비는 왔는데 살짝살짝 비 왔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즐겨찾기나. 열두 시 넘었는데 좀 자비 좀 써주세요. 생방송 항상 열 시니까 즐겨찾기 추천 좀 해주시고요. 네, 이설님 거의 본방이에요. 치킨? 치킨 아직 많이 남았지. 이 정도면 많이 남은 거 아니야? 저희 방송은 매일 밤 생방송 해주시고요. 추천과 즐겨찾기 좀 해주세요. 섹시하게 먹는다고요? <laughs> 아닌데요?
음. 고등학교요? 어, 나는 엠창 인생이에요. 음. 어우. 야, 초코 어디 갔냐, 아롱아? 얘, 아, 여기 있네. 얘 때문에 앞으로 못 가겠어. 초코 때문에. 안 본 지 오래돼서 몰랐다고? 뭔 소리예요? 킥뷰 아닌데 어떻게 본방, 본격되냐고? 그러게요. 복불복이지, 그런 거는. 아롱아, 너 진짜 안 되겠다. 일로와. 아롱이 좀 잡아올게요. 예. 내 옆에 가만히 놔둬야겠다, 얘는. 음. 어, 더워. 진심으로 하는 소리 너무 덥다. 저지를 입고 방송을 해야겠다. 확실히 시원하네요. 음. 확실히 니트 입고 하니까 방송을 못하겠네. 음. 너무 더워요. 초코 보여달라고? 자, 초코 일로와. 너 보여달래, 사람들이. 초코 목욕하고 왔어. 귀엽지? <laughs> 일로와, 우리 아롱이. 얘들아, 우리 아롱이 털 깎았다? 아롱이 털 깎았어. 어때, 귀엽지? 얘들아. 아롱이 털 깎았는데 귀엽죠? 귀엽지 않니? 옷 좀 갈아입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즐겨찾기랑. 옷 좀 갈아입었거든요. 더워가지고. 괜찮죠? 저지 입어도. 내가 항상 집에만 있, 있을 때는 그러는데. 되지? 되지, 얘들아? 응? 저지 입어도 되죠? 니트를 입어, 입고 있어가지고. 우리 팔백 명 넘게 보시는데 추천과 절차 좀 해주세요. 아롱 잘생겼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우리 여러분들 즐겨찾기 추천, 어, 즐겨찾기 추천 좀 많이 해주시면은 굉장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좀 부탁드릴게요. 팔백 분 넘게 보시는데. 중계방 이제 채팅방 또 이제 내가 얼굴 풀어줄까? 응? 마지막 기회를 드릴까요? 이제 진짜 마지막 기회. 어? 내가 채팅 다 보고 있거든요, 중계방 분들. 예? 너무 채팅을 너무 하시게 치시네, 여러분들이. 어? 그냥 안 치면 뭐 당연히 켜드릴 수가 있는데, 다, 당신들이 너무, 너무 좀 개념 없게 치시니까. 고등학교요? 그러게요. <laughs> 그런 이유가, 딱 그런 이유가 있었어요. 예. 자, 그러면은 계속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음, 초코는 토이푸들. 음. 마지막 기회가 왜 이렇게 많음? 야, 사람한테는 기회를 많이 줘야 되는 법이야. 응? 우리 크루님 중계방에서 스티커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와우, 거의 구백 분 정도 계시네요. 지금 구백 명. 지려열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즐겨찾기 하시면 비제이에게 힘이 되는데 좀 즐겨찾기 좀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음, 나는 치킨을 콜라 두 병이랑 이거 소스까지 해서 그리고 웨지 감자랑 해서 저는 이만 사천 원에 주문했고요. 와우, 구백 명이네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방송 생방송 열 시니까 추천과 즐겨찾기 좀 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혜훈 누나 어딜 자요? 가지 마세요. 아, 예, 저 듀얼 모니터 씁니다. 음. 나 키 작아. 아, 즐겨찾기 했는데 알림이 안 왔다고? 어, AfreecaTV 어플 삭제하고 다시 깔아보세요. 음. 어, 그래, 알이 잘 자라. 난 살 안 찌냐고? 오빠는 내가 비실비실하고 많이 먹어도 살이 안 찌는 남자의, 남자가 왜 그러는지 알려줄까? 항상 이렇게 밥을 많이 먹어. 응? 그리고 새벽에 잘 때 뭐 하는지 아냐? 따따의리라고 있거든요. 따따의리? 예. 지금 그게 좀 의리가 넘쳐나요. 예. 그거를 하면은 좀 단백질이라는 게 좀 많이 나가. 어. 그래가지고, 예. 단백질이라는 게 좀 많이 나가기 때문에 살이 안 쪄. 내가 그러거든. 제가 그 따따 의리를 하거든요. 예. 따따 의리. 음. 얘들아, 방송이니까 좀 뭐랄까, 우리 좀 너무 직접적이게 말하지 마시고요. 좀 뭐랄까, 좀 돌려서 말해주세요. 예를 들면 뭐, 오빠 아기를 어떻게 낳아요? 아니면 오빠 끈적끈적? 아니면은 뭐, 막, 그런 거 있잖아. 너희들이 잘하는 거. 너희들이 나보다 드립력이 더 좋아서 잘할 거 아니냐, 얘들아. 음. 네, 저지 유로, 유로파예요. 유로퍼가 아니라. 음, 언어장애인 새끼야. 예. 그래, 좀 비실비실하고 좀 많이 먹어도 살이 안 찌는 애들은 밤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해서 그래. 음, 걔네는 아마, 아마 한, 한 번 하면 따따 의를 하면 한 번 한 여덟 번 정도 갈 거다, 얘들아. 얘들아. 열혈의 매니저, 매너 채팅. 아, 그래? 휘진이 안녕. 우리 구백 분 훨씬 넘겼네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낮저 밤이? 나는 솔직히 낮저 밤이보다는 저는 낮에도 이기고 싶고요. 밤에도 이기고 싶어요. 음. 남자의 거식이라는 게 어떻게 언제 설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항상 공략하고 싶어요. 예. 오빠, 나 장위해요. 미친년. 나가, 새끼야. 내 얼굴 보고 할 거면. 어. 야, 차라리 내 얼굴 보고, 여자들아, 내 얼굴 보고 그럴 짓을 할 거면은, 어? 차라리 우에하라 아이를 치고요. 그 남배우로 보면서 하세요. 왜 그래, 자꾸 나한테. 응? 네, 저 혼자 살아요. 몇 시까지 하냐고? 모르지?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즐겨찾기랑 매일 밤 생방송 이었습니다. 아, 라오 저 새끼 좀 재밌다. 병신 같다 하시면은 여기 즐겨찾기 하시면 비제이에게 힘이 됩니다. 즐겨찾기 하시면은 알림 가거든요. 제가 생방송 키면은. 어, 좀, 좀 뭐랄까, 즐겨찾기 좀 해주시고 앞으로 생방송 열 시 때 많이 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남자도 키스할 때 사냐고요? 음, 음, 쿠퍼 얘기 나오죠. 음. 가슴이 어서와.
아, 키스할 때도 싸는 게 아니라 쓰냐고? 쓰지. 난 쓰던데. 어. 케첩 찍어 먹자고? 싫어, 임마. 응. 싸님 감사합니다. 라면님 한 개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잘 알아요? 경험담이야. 죄송합니다. 경험 안 해봤어요. 예. 왜 혼자 살아요? 그러게요. <laughs> 저 열여덟 살이요. 키스 해봤냐고? 아니, 안 해봤는데요. 저는 키스랑 그런 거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얘들아. 안 해봤어! 우리 천 명 정도 계시는데, 천 분 계시는데 추천과 절차 절면서 와우, 지금 이 시간에 천 명이나 와주셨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쿠퍼액으로도 임신되냐고요? 임신되지 않냐, 쿠퍼액으로? 야, 님들 임신, 쿠퍼액으로 임신되지 않냐? 이런 거는 우리 중개방 형님들이 잘 알아요. 음, 중개방 형님들, 쿠퍼액으로 임신되나요? 예, 궁금증 좀 해결해주세요. 형님들, 쿠퍼액으로 임신됩니까? 임신돼요? 이런 건 좀 중개방 형님들이 잘 알지. 중개방 형님들, 임신돼요? 오, 임신된다네? 이제 조용하고 계세요, 이제. 어, 좀 채팅이 더러워질 것 같기 때문에. 된, 되지 않냐? 어. 중개, 난, 그거. 중개, 그거, 중개방으로, <laughs> 중개방으로 임신되는단다. 그거, 쿠퍼액으로 임신된다고 들었는데, 어. 좀 여러분들 사고 칠 때는 좀 뭐랄까, 뭐 여성분이든 남녀, 남성분이든 콘돔은 무조건 착용해야 돼요. 어. 안 된다고. 된다고! 응. 오랜만에 정작 게임 하자고? 아, 싫어. 그거 어려워. 잘 알지도 못하면서 개까부네. 잘 알지도 못해서 너한테 물어본 거야. 응. 되긴 되는데 정자들이 별로라서 임신하더라도 장애가 난다고? 괜찮아요. 응. 어, 녹화하고 있지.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천 명 넘게 보시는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매일 밤 생방송 여시고요. 음, 아로가 내려가 있어. 음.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 내가 존나 웃긴 거 하나 알려줄까? 내가 갑자기 <clears throat> 내 친구 중에 우리 방송 알죠, 님들? 중계방 분들도 혹시 아세요? 이거 중계방 채팅방 내가 이렇게 보여놨는데 안 보이니, 얘들아? 어머머머, 이거 왜 꺼지니? 어머머, 이거 미친년이야, 왜 꺼져? 어. 우리 천 명 넘게 보시는데 추천과 즐겨찾기 필수예요. 음, 내 친구 정환이라고 알아, 님들? 중계방 분들도 알아요? 내 친구 정환이라는 분들도 알아요? 매니저님 여친 어디 감? 지금 같이 없죠. 예, 우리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즐겨찾기랑. 정환이가 내가 얼마 전에 걔랑 같이 잤거든? 어, 그러니까 자서 막 이상한 짓을 했다는 게 아니라, 어, 그러니까 정환이가 컴퓨터가 존나 쓰레기야, 얘들아. 정환이 컴퓨터가 개쓰레기거든. 개쓰레기거든. 얘, 얘가 그러니까 자다가 일어났는데 갑자기 뭐 나, 갑자기 얘가 나한테 이러더라. 갑자기 뭐 나도 너처럼 되고 싶다 이러는 거예요. 깜짝 놀랐지. 그래가지고 어, 새끼 방송 중인가? 아니네. 어, 방송 중인 줄 알았는데. 추천과 즐겨찾기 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얘들아, 정환이 방송 중이니 지금? 잠깐만요. 정환. 제 가슴 보지 마세요, 님들. 음. 뭔 게이야. 어. 방송 중 아니네? 어. 오늘 사람 왜 이리 왔냐고? 먹방하니까 많지. 사람들은 먹방만 좋아한다. 음. 아, 추천 감사합니다. 우리 일, 한, 야야야야, 왜 싸워? 왜 그래, 왜 그래? 왜? 누가 시비 걸었어? 누구야? 딱 때려, 와롱아. 왜? 나야? 미안해, 나. 어. 깜짝 놀랐네. 예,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얘네 싸운다니깐요? 이거, 야, 보여? 보여? 싸워. 맞짱 뜬다니까, 초코랑 아롱이. 응. 아니, 중계방님들아, 뭘 계속 막 정자, 막 쿠퍼액 막 그런 걸로 임신이 된다, 안 된다. 왜 그런 걸로 싸우세요? 예? 쿠퍼액 아직도 그러네. 정액업자님이랑 우리 좀, 어. 그리고 또 우리 정액업자님 계속 그걸로 막 쿠퍼액으로 뭐 임신된다, 안 된다. 계속 성질 부리시네, 진짜. 왜 그러세요? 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서열 정리가 뭐야? 내가 아롱이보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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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낫다는데? 육십 개 쌌다고요? 무슨 육십 개? 어. 그만, 쿠퍼액 그만. 그래, 우리 혜은이는 누나 말대로 쿠퍼액 그만 얘기 좀 하세요, 님들. 어? 쿠퍼액이 뭐냐고요? 그러게. 딱딱이 한 번 하면 얼마큼 나오냐고? 길이지. 응. 오삼팔일님 안녕하세요. 아니, 저 코 수술 안 했어요. 저 매불인데? 누가 봐도 매불이 아니냐? 저 연예인 좀 취향이 독특해. 나 마동석 좋아해. 나 어렸을 때 마동석이랑 결혼하는 게 꿈이었어요. 일로와, 새끼야. 응. 소스 머스타드지. 응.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마동석. 그래, 마동석. 나 <laughs> 마동석 좋아했었어. 어. 게이 아니야. 어렸을 때 <laughs> 쿠퍼액 먹으면 임신하냐고요, 소리님? 뭔 소리예요? 왜 그러세요? 응. 근데 마동석 솔직히 멋있지 않냐? 응? 나 마동석 멋있던데. 응.
나는 솔직히 나쁜 녀석들? 그거 했을 때 나 원래 티비 드라마 그런 거 안 보거든? 응. 마동석이 진짜 제일 멋있었어. 응. 솔직히 마동석 그 옆에 그 빡빡이가 누구죠? 그 양복인 빡, 빡빡이? 그 박해진은 누군지 알거든? 응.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조동혁 맞아. 그 사람이랑 마동석이 제일 멋있었고, 솔직히 박해진은 얼굴은 잘생긴 거 인정해. 음. 성격도 좋은 거 인정해. 근데 그 영화에서 나온 이미지는 좀 뭐랄까 좀 별로였어요. 예. 좀 뭐랄까 어, 좀 뭐라 해야 되지? 박해진은 좀 말만 할 줄 알지 실전에서 싸우는 걸 잘 못 봤어요. 그냥 삼 단만 휘두르, 휘두르고 말잖아. 음. 소녀시대 이상형 중에 유나 좋아한다. 음. 정자 생산이 안 된다고 감자튀김을 먹으면은 다 먹었는데 큰일 났네. 음. 괜찮아. 나는 정자 상- 생산 안 돼도 상관이 없어. 왜냐? 그러니까 제 친구가 예전에 불알선이 꼬여서 비뇨기과 선생님들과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제 친구가 불알로 꼬여가지고 비뇨기과 선생님, 선생님들이랑 얘기를 했었거든. 근데 음, 정자라는 게 그 차가운 데를 좀 많이 있어야 정자 생성이 잘 된대. 그래가지고 제가 예, 항상 샤워기로 불알만 이렇게 음, 집중 집중 저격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감자튀김 많이 먹어도 저 정자 많아요. 예, 자꾸 그렇게 하지 마세요. 지원님 안녕하세요. 남이님이 문제, 내가 문제라고? 뭔 소리예요. 예, 제가 무슨 뭐가 문제예요. 어, 좋아. 내 페이스북 이상하다고? 내 페이스북이 왜 이상해? 남이는? 야, 나 페이스북 근데 이거 남이는 말고 라오라고 쳐도 나오더라? 라오라고 쳐도 이, 이 이름으로 나오던데? 라오라고 치고 친추 많이 걸어줘. 친추 안 되면 팔로우라도 해줘. 음, 유튜브 구독 좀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막 유튜브로만 보지 말고 어? 생방송으로도 좀 많이 오고 열 시인가 열한 시나? 음. 이 새끼는 킬 때마다 치킨 먹네. 한식 좀 먹어라. 병신아, 그저께 김밥 천국이랑 그거 라볶이랑 그리고 뭐냐 그 제육덮밥 많이 먹었어 이 개년아. 응? 음. 지유쇼 그래 대가리 박아. 음. 음 유튜브 채널 난 돈 못 벌어. 난 나이가 안 돼서 돈을 못 벌어요. 얼찐이냐고? <laughs> 아니요.
음. 몇 살이냐고? 몇 살로 보이냐, 나? 첫인상이 몇 살로 보여요, 님들은 저가? 음, 좀, 이 정도면 뭐 거의 초등학생? 죄송합니다. 예. 우리 일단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좀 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아다세요? 네, 아다예요. 음, 제 거시기 좀 꼬치걸레 아니고 깨끗해요. 마흔 살 대가리 박아. 어, 스물두 살. 예, 그쪽도 대가리 박으시고요. 음, 스물다섯 대가리 박으시고요. 예. 내가 잘못했다 그만하자. 음, 주차자님 감사합니다. 열아홉 살. 그래요. 뭐 한 살 높은 건 괜찮지. 그치, 정해겁자님도 감사합니다. 우리 중계방분들이 갑자기 착해졌네. 본방 애들이 좀 맞아야 되고. 어. 일단 본방에, 본방에 있는 분들은 좀 뭐랄까, 거의 오한마로 쳐야 돼요. 음, 중계방 분들은 좀 뭐랄까, 사랑과 정성, 기득, 그렇게 키워야 돼요. 음. <clears throat> 안 그러니? 중계방 분들이 착하네. 라오야 페이스북에 라오 고추 치킨봉이 치니까 나오더라. 아, <laughs> 진짜요? 제 거시기 전봇대인데. 행신동 사냐? 일산 사는데? 일산 동구 사는데? 아는 척 하지 마세요. 어. 소년원 갔다 와봤냐고? 내가 그렇게 보여? 나 안 갔다 와봤지, 당연히. 그렇게 순수하고 착한 어린이인데. 응? 우리 여러분들 열두 시 넘었는데 추천과 즐겨찾기 좀 해주세요. 어우, 추천 절차 감사합니다. 모바일 분들 터치하시고 오른쪽 상단에 따본 것은 또 한번 터치하시고 왼쪽 하나는 색깔 모양 깃발 모양. 어, 괜찮아 머리? <laughs> 색깔피 모양 깃발 모양 체크돼 있게 좀 부탁드릴게요, 님들. 음. 음, 맛있구먼. 음. 야! 어그로 좀 그만 끌어라, 이것들아. 어, 정수 잘가. 내 밑에 강아지 있어요. 어그로 좀 그만 끌어라. 매니저 없어요, 지금? 다소마 들어왔으면 매니저를 해야지, 이, 이 개간년아. 어? 강퇴를 해, 다소마. 뭐 계속 매니저 채팅, 매너 채팅을 계속 구걸하면 어떡해. 강퇴를 하세요, 강퇴를, 병신아. 응? 미안해, 욕해서. <laughs> 답답해서 그래, 답답해서. 응. 나리 안녕? 좋아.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